자, 안녕하십니까. 어, 오늘은 마하수 또는 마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Mach number 또는 Mach라고 하고 약어로 M 또는 엠에이로 표기합니다. 따라서 두 용어를 혼용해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 우리가 항공기에 관련된 다양한 속도를 다루었는데요. 마하수는 음속에 대비한 비행체의 속도를 정의하는 또 다른 속도 개념입니다. 대부분 전투기 속도는 마하수 또는 마하로 표기합니다. 예를 들어 F-16 전투기 최고 속도는 마하 이 점 공오와 같이요. 이것은 천백칠십육 노트, 그리고 시속으로는요 이천백칠십삼 킬로미터가 됩니다. 시속 이천 킬로미터, 상상이 가나요? 이 그림을 한번 볼까요? 이 항공기는 마하 일로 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고고도에서 비행하는 항공기의 음속이 느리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해수면 기온 십오 도씨에서 음속은 시속 천이백십육 킬로미터입니다. 고도 삼만 구천 피트에서 기온은 마이너스 오십육 도로 떨어졌고 이때 음속은 시속 천오십육 킬로미터입니다. 상당한 차이가 있죠. 이 같은 차이의 주요 원인은 기온입니다. 다음 볼까요? 자, 마하 일은 음속과 같은 속도입니다. 이것은 항공기 속도의 또 다른 기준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마하 영 점 칠오는 음속의 약 칠십오 퍼센트로 아음속이고요. 마하 일 점 육오는 소리의 속도보다 육십오 퍼센트가 더 빠른 초음속을 의미합니다. 마하 이 점 공은 음속의 두 배라는 것을 의미를 하죠. 고속 및 초음속 항공기에서는 음속을 돌파할 때 충격파라는 아음속에서 경험하지 못하는 독특한 형태의 파장이 형성이 됩니다. 이 그림은 전투기가 음속을 돌파할 때 발생하는 충격파로 인해 주변 습기가 응축되어 형성된 특이한 모습을 관찰할 수가 있습니다. 자, 충격파로 인해서요, 음속 폭음이 발생을 하고 또 조파 항력이 급등을 합니다. 이 같은 현상은 특정 대기 조건에서만 관찰할 수 있고 고고도나 매우 건조한 상태에서는 잘 관측이 되지 않습니다.
이 그림은 항공기가 초음속에 근접했을 때 airfoil 위 공기 흐름이 초음속으로 가속되면서 수직 충격파가 발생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비록 항공기 속도가 아음속이지만 항공기 곡면, 특히 airfoil에서 초음속이 존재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중요한 내용입니다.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 그래프를 한번 볼까요? 기압, 기온, 밀도, 음속, 항공기 운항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사 대 요소라고 합니다. 이 그래프는 항공기상과 대기 조건을 다룰 때 자주 참고하는 자료입니다. 빨간색 선을 보면요, 기온을 나타내는 선입니다. 그리고 파란색 선은 음속을 나타내는 선입니다. 이들 선은 선형으로 유사하게 그려지고 있죠. 다시 말해서 고도가 높아질수록 거의 유사한 비율로 감소하고 있습니다. 이 같은 감소 추세는 대략 대류 권계면까지 이어집니다. 대류 권계면 바로 위의 층은 성층권 하층이죠. 이 층은 기온이 변화가 없습니다. 이것을 등온층이라고 하죠. 음속 역시 변함이 없죠. 그 이상의 층에서도 거의 유사한 패턴으로 변하고 있습니다. 이 그래프에서 음속과 기온의 변화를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중요한 내용입니다. 자, 마하수의 정의를 한번 볼까요? 음속을요, 일로 했을 때 물체가 움직이는 속도를 음속의 몇 배인지를 측정하는 무차원 값입니다. 이것을 다음과 같은 공식으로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마하수는 물체의 속도를, 그죠? 음속으로 나눈 값입니다. 이것을 간단하게 다음과 같은 공식으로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요, 항공에서는 물체의 속도를 티에이에스를 적용을 합니다. 이것을 다음과 같은 공식으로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또 다른 고려할 점은요, 국지음속, Local Speed of Sound를 적용해야 합니다. 이것을 줄여서 엘에스에스라고 합니다. 시험 문제나 책에서 엘에스에스라고 표기했을 때 어, 이것은 뭐지? 했을 것입니다.
음속은요, 기온, 즉 온도에 따라 달라진다고 했습니다. 비행 중인 항공기라면 엘에스에스에이는 고도에서의 음속이 되겠죠. 왜냐하면 고도에 따른 음속의 변화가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항공기가 비행하고 있는 고도에서의 음속을 적용해야 한다는 것이죠. 또 다른 사례로 지상에서 시험 중인 제트 엔진을 볼까요? 제트 엔진을 관통하는 공기 흐름은요, 구성품에 따라 온도가 달라집니다. 그렇죠? 이 때문에 국지 음속을 적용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해하셨나요? 음. 이것을 다음과 같은 공식으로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마하수가 음속에 따라 달라진다는 것은 고도에 따른 기온의 변화 때문입니다. 중요한 내용입니다. 이들 공식은 시험에 자주 인용되는 것들입니다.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제까지 아이에이에스, 씨에이에스, 티에이에스 그리고 마하 속도에 대해서 다뤘습니다. 대부분 뭐 일반 항공에서는요, 아이에이에스나 씨에이에스, 티에이에스에 익숙해 있지만 고고도 고속 항공기는 일정 고도 이상에서는 마하수를 모니터해야 합니다. 자, 이 그래프를 한번 볼까요? 일정한 아이에이에스를 유지하고 상승하면 티에이에스와 마하수는 증가합니다. 그러면 일정한 마하수를 유지하고 상승하면 티에이에스와 마하수는 감소합니다. 기온 변화에 따른 속도의 변화가 발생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정한 아이에이에스를 유지하고 상승 중 일정 고도에 도달해서부터는 마하수로 전환해서 관찰해야 합니다. 이 고도를 우리가 교차 고도, crossover altitude라고 합니다. 다시 말해서 상승 중이라면 이 고도부터 씨에이에스, 아이에이에스에서 마하수를 적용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이 내용은 앞서 다룬 브이엠오라든지 엠엠오의 관계와 관련이 있습니다. 교차 고도는 다음에 다뤄보도록 하죠. 초음속 비행이 전투기만의 영역은 아닙니다. 이미 오래전 초음속 운송용 항공기가 개발되어 운항했으나 여러 문제점과 연이은 사고로 모두 퇴역했습니다. 콩코드 항공기는 순항속도와 마하 이 점 사로 운항, 운항했습니다. 이후 엑스 오십구 큐유이에스에스티가 새로운 민간 초음속 항공기 개발을 위한 시험비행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 항공기 명칭에서 알 수 있듯이 충격파 발생을 최소화하고 더 조용한 quiet 기술 개발에 있습니다.
엑스 오십구는 마하 일 점 사, 약 천오백십 킬로미터로 비행하게 될 것입니다. 자, 초음속 항공역학은요, 아음속과 크게 다릅니다. 초음속에 대한 지식은 이제 항공인에게 필수가 되었습니다. 이에 고속 및 초음속 항공역학을 출간 예정에 있습니다. 감사합니다.